나름대로 뭔가를 계획하고 있고 올해 이루어질 일이 무엇일까 자기를 한번 뒤돌아보며 한 해를 이렇게 설계를 하거든요. 계획을 하고 또 새학년이 되면 우리 아이들은 학업을 어떻게 할까 또 나름대로 타임 스케줄을 짜기도 하고 그렇게 하게 됩니다. 새로운 출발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딱 두 가지의 지금 계획을 세우는데 주도권을 누가 잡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가 하고 내가 하는다 그러면 여러분 많이 지쳐요. 작심 3일이라는 말도 하는데 해놓고 나서 3일 지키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오늘에 있는 말씀은 뭐냐면 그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로 통해서 일하게 만드시라. 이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는가, 하나님이 하시는가. 그러니까 내가 하는가는 여러분 지쳐요. 결정을 하고 결단하고 다짐을 해도 여러분 지쳐요. 그러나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목사의 직을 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복이에요. 우리 아이들에게 여러분에게 드려지는 치하하고 격려하는 봉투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새벽을 지키게 한 하나의 동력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그런 메리트를 갖고 지키게 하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훗날 하나님께서 그거에 30배, 60배, 100배, 1000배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에게 심어드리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될 것이란 말이죠. 우리 또 장로님들이 있어요. 장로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장로를 세워 이 새벽에 나와 이 새벽, 그게 은혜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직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시편 37편은 다윗의 시인데 상황이 안 좋아요. 의로운 사람이 자꾸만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고 악한 사람이 득세를 하고 정의가 무너지고 불의가 편법이 여러분 오히려 강성했던 시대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1편의 1절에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니라. 요 시편을 딱 보면서 다윗이 하는 말이 악을 행하는 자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많다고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악을 행한다는 이야기는 파괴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뭔가를 무너뜨리고 파괴하고 이런 행위를 일삼는 자, 불의를 행하는 자는 얘기는 법은 있으나 법을 무시하고 불법적인 일을 계획하고 그 일을 위해서 수많은 것을 파괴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불평하지 말라. 너희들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너희 신앙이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악을 행하는 사람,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 더 화려하고 거창한 일들을 합니다. 그러나 그거 부러워하지 말라. 2절 말씀에 보면 시편의 37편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이니라. 그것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평은 불공평하다는 것 때문에 불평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어디에서 악한 사람이 더 잘 됩니까? 저 못된 사람이 왜 더 잘 되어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악이 있고 불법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공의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너희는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그래서 우리 5절 말씀입니다. 우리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게 다윗의 신앙입니다. 맡기는 신앙이에요. 그가 여러분 개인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럼 왕이 되는 거거든요. 그 왕이 된다는 이야기는 얼마든지 자기가 그것을 내세울 수가 있어요. 근데 사울 왕이 그것을 알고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다윗은 이리 쫓겨가고 저리 쫓겨가고 그래요. 또 다윗은 3,000명을 거느리고 사울이 다윗을 요새 말하는 헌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쫓다가 여러분 절호의 기회가 성경에 보면 두 번 있어요. 여러분 말만 그렇지 두 번이겠습니까? 굴 속에 들어와서 뒤를 보러 들어왔을 때 이미 다윗과 그에 따르는 사람들이 그 안에 있었어요. 이거 죽입시다. 하나님이 준 기회입니다.
근데 다윗이 하나님께 맡겨요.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라. 여러분, 철저하게 다윗의 신앙은 자기가 주도했던 신앙이 아니에요. 그의 신하들이 이건 절호의 기회고 하나님 준 기회고 이건 두 번 칼 쓸 필요도 없습니다. 한 번에 끝냅시다. 여러분, 다윗이 가만히만 있었어도 돼요. 묵인만 해도 이미 자기는 기름 부음을 받았거든, 사무엘에게. 그러나 하나님께 맡겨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그리 예우할 수가 없다. 그것도 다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인데, 다윗의 신앙에 대한 모습을 시편 37편에서 위에 타이틀에 다윗의 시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 불의를 행하는 자, 수많은 자가 있는데 너는 불의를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악한 일을 행하지 말고 모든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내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걸어가는 여러 가지 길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걸어갈 노선들이 있어요. 인생의 방향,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일, 내가 계획하고 그 사명을 목표를 두고 가는 모든 일을 어떻게 하냐면 그게 내 길이에요. 여러분의 길과 나의 길도 있어요. 똑같이 공부를 해도 자기의 길들이 있어요. 그 길들은 인생이 가야 될 전체적인 삶의 여정들이에요. 2026년에 여러분 어떤 길을 여러분 갖고 있습니까? 그 길을 두 번째 맡기라는 거예요. 내가 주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갈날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굴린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여기 있는 것을 저짝으로 굴려서 내가 아니라 저 사람한테 굴러간다는 뜻입니다. 굴려 보내라. 그 말은 뭐냐면 전적으로 양도하라는 거예요. 내가 계획을 갖고 있지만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단어의 뜻은 뭐냐면 무거운 짐이 있어요. 이 무거운 짐을 저짝으로 옮겨 놓는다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맡긴다는 것은 내 짐을 그분께 굴려 보내는 거예요. 그럼 나는 편안한 거예요.
혹시 여러분 사영리 들어보셨어요? 그 사영리를 보면 두 원을 이렇게 그려놓고 한 중앙에는 의자가 있어요. 여러분 마음 중심에 여러분 내가 딱 앉아 있으면 내가 모든 것을 다 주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일들이 질서정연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원의 그 왕자의 자리, 의자에 주님이 있어요. 예수님이. 누가 주인이에요? 주님이 주인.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스트레스가 오고 뭐 여러 가지가 올 때, 짐이 올 때 그걸 누가 담당하는 거예요? 주인이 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 주님께 굴려 보내라는 것입니다. 이거 주님, 이건 내 문제 아닙니다. 이거 주님 문제입니다. 그리고 나는 편안하게 오히려 왕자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주님께 맡긴다는 뜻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질병이 있을 때 하나님께 굴려 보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주님이라는 걸 인정하라는, 그게 맡긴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이 하시는 것. 맡기고 그리고 그를 의지한다는 이야기는 결단한다는 것. 우리의 마음을 거기에 두고 순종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내 길을 맡기고 의지할 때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 무엇일까? 5절과 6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맡기면 그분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내가 맡길 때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내가 맡기고 나갈 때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악이 행하는 자 또한 불의를 행하는 자가 많은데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시겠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여러분 맡기는 거예요. 늘 이야기를 하지만은 저 어렸을 때 목욕탕에 가면 주인백하고 써놓은 게 있어요. 귀중품은 맡기라고 했어요. 맡기지 않는 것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맡기는 거예요. 그 맡길 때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가장 선한 하나님의 결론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맡기는 거예요.
요셉의 생애를 보면 너무나 안타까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형의 모함을 받고 보디발의 아내로 인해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전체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로마서 8장 28절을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성경인데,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왜? 맡겼을 때. 이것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것 같지만은 그 부정적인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크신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과정 과정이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께 맡기면 그분이 이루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게 하신다. 여러분, 빛같이 드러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이 있어요. 또 불공평한 일이 있습니다. 공정하지 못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스스로 변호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것까지 맡기는 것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의가 빛처럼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악이 강성할 때 하나님께 그것까지 맡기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의처럼 빛처럼 드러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살다 보면 부당한 예우와 대우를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해명하려고 해요. 요셉이 모함을 받아갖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요. 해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런 말이 없어요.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나님께 맡겨요. 침묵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요셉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런 아픔과 고통의 길로 몰아넣으셨고, 그때 하나님은 침묵하셔서 거기서 꿈을 해석함으로 바로를 만나게 하세요. 우리는 해명하는데 바빠요. 여러분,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은 침묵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맡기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했음에도 하나님께 다 맡겼을 때 마지막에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되고 성경의 인물 가운데 하나님께 철저히 맡기는 거예요. 다윗도 마찬가지, 요셉도 마찬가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때가 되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숨겨진 의가 드러나고 무너진 공의가 분명히 세워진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가장 밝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여러분 가려질 것 같으죠? 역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근대사를 보고 현대사를 봐도 굴곡진 역사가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다 가려져 있었고 드러나지 않았지만 때가 되면 여러분 다 드러나요. 숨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정확하고 하나님의 판단은 공정하신 것입니다. 왜곡된 평가를 바로 잡는 것입니다. 그때 맡기라는 거예요. 그 맡긴다는 이야기 가운데는 하나님께 앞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이 세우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다 박수를 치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생애를 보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바로의 꿈을 해석해요. 그래서 그가 총리가 되었을 때, 여러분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총리가 되고 장관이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흔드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셉을 총리로 세웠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창세기 41장 37절에 보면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총리를 세운 일을 좋게 여긴지라. 한 당의 사람을 다른 당에서 여러분 세웠을 때, 내 당에 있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다른 당으로 가서 세움을 받을 때는 문제가 있는 사람이 지금 한 분 있잖아요. 장관을 임명하려고 하는데 너무나 어렵고 힘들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총리로 세웠다고 하면 애굽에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근데 그 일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좋게 여겼더라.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렸더니 뭐가 의인지 뭐가 공인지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여러분 맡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저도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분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을 세우되 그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럼 내 계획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내 꿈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수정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만들어놓은 계획대로 하나님을 끌어들이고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바울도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분 선교 여행을 해서 여러분 위쪽으로 올려가려고 아시아 쪽으로 올라가는데 하나님이 그가 기도했고 성령께서 기도했지만은 하나님 막으세요. 하루아침에 그의 계획은 여러분 마게도냐로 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우리가 계획을 해요. 설계를 해요. 그러나 주권은 누가 있어요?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 완벽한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잠언 16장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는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그러나 그걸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 것을 여러분 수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꿈도 우리의 계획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수정하시고 고치시고 새롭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이제 아주 말이 안 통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도 뭐라고도 못해요. 한번 계획을 세웠으면 그냥 고해요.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고스톱 하면 고한다고 하는데 고스톱을 제가 못 배워갖고 언제 고스톱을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어요. 그런 얘기 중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죽어도 고다. 이해가 안 가요. 왜 죽어도 골까? 여러분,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계획을 갖고 있지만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길도 있고 막는 길도 있습니다. 잠언 16장 3절에 보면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로움이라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어리석음도 못 따라가요. 하나님은 어리석지 않고 지혜로운 분에게 우리의 어떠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맡기는 자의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조급증입니다.
여러분, 조급증이에요. 뭔가를 빨리, 아니, 조급증을 버려야 되고 조급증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wait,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속도 조절은, 완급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걸 인위적인 방법으로 내가 하려고 하다가 여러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기다리며 또 나가야 되는데 옳은 길을 조급해갖고 조작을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사단이 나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속도 조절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어놓고 하나님이 속도 조절을 하는데 13년 동안 기다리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 쓰시면 되는데 지금 유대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아이를 낳으면 죽어가고 있는데도 하나님은 눈도 하나 깜짝 안 해요. 기다려요. 준비된 사람을 준비시킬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왕을 요구했을 때 좀 기다리면 되는데 급조한 왕이 있어요. 준비되지 않은 왕. 키는 크고 잘생기고 멋지고, 그게 사울왕이에요. 급조된 왕 하나님이 여러분 마지막에는 비참하게 죽습니다. 그들이 아우성을 부리고 조급하고 강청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주셨던 왕 사울왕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준비시키고 또 준비시켜서 때가 돼서 가족에게 안수박 기름 부으고 자기 지파 사람들이 모여서 기름을 부으고 마지막에 12지파가 다 모여서 기름을 부어요. 여러분, 다윗은 세 번이나 기름 부음을 당해요. 그때 그를 우리는 성군 다윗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고 여러분 맡겨야 돼요. 완급을 조절하시는 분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십시오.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라. 전부 다 기도보다 앞서 나가고 성령보다 앞서 나가고 하나님 완급을 조절하시는데 이런 기도보다 앞서 나가고 성령보다 앞서 나가고, 여러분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 나가면 아니 됩니다. 여러분 기도로 숙성을 시키고 하나님의 성령이 인치실 때까지 여러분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 기다려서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오순절 사건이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너희들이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성령이 오시니까 사도행전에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완급을 조절하는 걸 뛰어넘어서 할 때는 여러분 뭐든지 다 문제가 생겨요. 느린 것 같지만 가장 빠른 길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는 조급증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유혹이에요. 유혹. 유혹에 다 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 빨리. 성과도 빨리. 강박관념에서 해서 빨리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급해도 바늘귀에 실을 꿰야지 되는 거예요. 급하다고 바늘귀가 하는 데다 여러분 실을 꿰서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조급증에 여러분 걸려드는 거예요. 뭔가를 짧은 시간 내에 끝을 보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경제 논리도 마찬가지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 이 조급증에 우리가 문제가 있어 빨리빨리. 두 번 비교의식이에요. 사람을 가장 비참하게 만드는 것이 여러분 비교예요. 비교. 우리 아이들이 여기 와 있는데 부모님들이 공부 못한다고 공부 잘하는 옆집 애하고 나를 비교하면 그 부모는요 더 이상 신뢰가 안 쌓여요. 이렇게 와서 졸고 있고 주무셔도 우리 교회 청년들이고 우리 교회 학생들이니까 여러분 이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비교하는 순간 이 교회랑 저 교회를 비교하고 여러분 자녀들이 아버지를 옆집 아저씨하고 비교하면 좋겠어요? 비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이유 가운데 이런 사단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모든 것들을 우리가 빨리 이루려고 하고 조급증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the best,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데 좋은 것 앞에 가장 좋은 걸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데, 여러분 좋은 것은 가장 좋은 것에 완전히 여러분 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good 아니 the best를 원하는 거예요. 그럼 기다려야 돼. 그래서 세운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사울은 good, 좋은 사람이에요.
다윗은 the best, 가장 좋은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직 the best의 시간은 안 왔어요. 기다리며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가장 좋은 the best를 준비하고 있는 그 준비 앞에 오늘도 기다리며 맡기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맡긴다는 거 어떤 사람은 손 놓고 포기한다고 생각해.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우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최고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 맡길 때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합력하여 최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올 1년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눈을 감읍시다.